솔직히 요즘 현장들이 주방이 좀 작게 작게 나오거든요. 근데 오늘의 현장은요, 이렇게 냉장고를 두 대나 놓으실 수 있는데요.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. 사 인용 식탁은 당연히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. 주방 참 큼직하게 놔져 있습니다. 싱크대 라인도요, 어머니들 요리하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. 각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총 우리 집은요, 시스템 에어컨만 네 대고요. 거실 폭 어떠신가요? 넉넉한 거실. 거실 정면에는 입멸 분화 창으로 이렇게 햇볕도 정말 잘 들어온답니다. 오늘 집은요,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바로 대로변을 끼고 있어요. 주차 편안하게 필로티 주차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 집 주위에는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 있습니다. 거기다가 오늘의 집은요, 특가 세대로 이 사이즈 똑같이 오억대 후반, 그리고 위쪽 기준치는요 육억대 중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이 집 제가 풀 영상도 준비해 드렸어요. 모든 공간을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아래 하단이나 댓글 참조해 주시고요. 이 집의 모든 공간 보시고 어, 실매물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빠르게 연락주세요. 굿빌라TV 정부장한테로 말이죠.